아니, 그 마녀가 너에게 발톱을 박을 기회를 다시 주진 않겠어.
맞는 것 같아요, 까마귀.
알잖아. 사바툰은 이미 네 머리 안에 있어. 넌 이번 임무의 위험 요소라고.
나한테 대체 왜 이러는 거야, 페트라? 5분이야. 그거면 된다.
리프의 여왕께서 금지하셨다.
난 리프의 여왕 명령 따윈 관심 없어.
사바툰은 소원 하나로 꿈의 도시를 뒤흔들었어. 그 실수를 바로잡기 위해 몇 년이 걸렸지. 너보다 강한 자들도 그 때문에 죽었어.
내게는 네가 위험 요소인 것처럼 들리는데 여왕이 널 믿는 게 실수인지도 모르겠군. 헌터에게 칼을 드는 건가? <laughs> 상대를 봐가면서 싸움을 걸어야지.
한 걸음만 더 오면 해적들이 네 두 번째 무덤을 파게 될 거다.
군체하고나 싸워요. 두 사람 다요. 이게 다 무슨 소용이죠? 고마워요. 이제 잠깐 마음을 가라앉힐게요. 이런.
저 녀석 잘 지켜봐.
필연적인 운명은 그 누구도 막을 수 없다. 페트라 벤지는 필사적으로 막으려는 것 같지만 난 항상 까마귀를 측은히 여겼다. 오시리스로서 그와 나눈 모든 대화는 진심이었다. 난 추방자의 기분을 잘 안다. 통제할 수 없는 것으로 인하여 증오받는 것. 까마귀와 직접 대화하고 싶다. 내가 뭘 했는지 왜 그랬는지 설명하고 싶다. 그를 아낀다는 것도 알아줬으면 좋겠다. 이 사실을 모를수록 그는 취약해질 뿐이니까. 소위 후원자라는 자들의 거짓된 약속에 놀아날 운명이다. 하지만 정작 이 수정 감옥에서 옴짝달싹 못하는 건 나인데. 내가 뭘 알겠어.
페트란 내가 약하다며 빠져있으라고 하더군. 오시리스의 껍질을 쓴 사바툰에게 속은 사람은 나뿐인가? 넌 나보다 더 오래 그를 알고 지냈는데 네가 사바툰과 대화하는 건 막지 않잖아. 이건 나 때문이 아니야. 과거의 나 때문이지. 안 그래? 선봉대가 상황이 차차 나아질 거라고 할 때마다 난 고맙다고 한다. 맞아 죽지 않는 게 무슨 특권이라도 되는 것처럼. 예전 삶은 아무 상관없다고 했잖아. 수호자 중에서 왜 나만 과거의 삶을 심판받아야 하는 거지? 더는 사과하지 않겠다. 조심스럽게 행동하지 않겠어. 사바툰을 만나봐야겠다. 사바툰이 한 얘기 중에 어디까지가 진실이었는지 알아야겠어. 난 답을 듣겠다.
마라님이 아니어도 네 속을 꿰뚫어 볼 수 있어, 수호자. 이게 실수라고 생각하겠지. 하찮은 감정 때문에 까마귀를 막은 게 아니야. 내가 권한 건 사실이지만 그건 여왕님의 명령이었어. 그자를 걱정한 거지. 그에게서 울드렌의 오만이 보여. 비위를 맞추려는 욕망이 그는 유약해. 울드렌과 까마귀는 서로의 메아리야. 너도 그건 알 수 있겠지? 그들에겐 같은 약점이 있어. 기회를 주면 사바툰은 다시 이용할 거야. 하지만 마라님이 돌아오셨으니 이제 끝이 보이는 것 같아. 정말 오래 기다렸어. 아직 네 힘이 필요한 테키언이 남아있어. 나도 그들 자리를 대신하고 싶지만 여의치가 않네. 필요하면 언제든 와.